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제가 이제 컨테이너 작업을 하러 왔는데요. 오늘 온 지역은 수원이에요. 사실 수원은 제가 그렇게 많이 오는 지역은 아니거든요. 뭐 지금까지 한 열 번도 안 왔던 것 같아요. 아, 일단은 공장의 입구에 제가 도착을 했고, 와서 상황을 싹 보아하니 음, 쉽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처음에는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닐 것 같아요. 요게 기-, road view로 봤을 때랑 직접적으로 영상으로 보는 것과 직접 눈으로 보는 거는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, 자, 일단은 한번 어떤 상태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직 안 누르셨어요? 구독, 좋아요. 자, 한적한 도로고요. 여기는 뭐 차들 통행은 거의 없고, 현재는 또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. 오늘 들어갈 공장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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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데, 어, road view로 봤을 때는 저기 반 정도 문이 닫혀 있잖아요. 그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반이 문이 닫혀 있으면서 바로 주차된 차가 있다 보니까 조수대 후진을 요 방향에서 이 방향에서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넣으면 조수대 후진이 되는 건데, 여기서 차를 이제 돌려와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운전석 후진이 되니까 운전석 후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일단 조수대보다는 운전석 후진이 편해 보이기 때문에 운전석 후진으로 하려고 가서 한 바퀴 돌리고, 아, 저 안쪽에는 도크가 있네요. 도크까지 쭉 들어가야겠구나. 여기서 뭐 신호등도 다 점등이네 여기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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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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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그래도 차들이 많이 없으니까 다행이네요. 마음이 편하다. 아, 너무 좀 더 가야 되네. 음. 자, 들어가는 입구가 상당히 좁기 때문에 각을 딱 정확하게 맞춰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또 보도블럭 턱도 있고. 그래서 이제 확 꺾어줘야 되는데, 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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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고. 아, 저기 승용차가 한 대 있어요. 저 차 있으면은 후진하기가 힘든데 빼주셔야 되는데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확실히 운전석 후진으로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한 방에 스무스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 어깨바리 어깨바리.
예, 진짜 뒤쪽에 타이어 옆에 보면 살짝 그 바 같은 게 있거든요. 아, 선짓을 좀 해주지. 얘는 안 해주시네. 아, 해주신다. 오케이. 어, 이거 완전 퍼펙트인데? 요 정도면? <laughs> 주차까지 끝냈고, 오늘의 작업은 팔레트로 하는 자키로, 가벼워서 자키로 하시네요. 그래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. 차는 이렇게 지금 주차가 되어 있어요. 저 안쪽에 도크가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 도크거든요. 그래도 봐주셔서 좀 잘 된 것 같아요. 와, 야. <laughs> 이렇게 항상 오던 그런 고정 작업지가 아니고 처음 오는 곳인데 이렇게 한 방에 놓는 거는 뭐 사실 별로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. 저한테는 사실 생소해요 지금. <laughs> 얼떨떨하다고 해야 되나? 어, 내가 생각했던 게 어, 요쯤인가 요쯤인가 라고 하면서 이제 들어가잖아요. 그게 정확하게 정답으로 인도한 그 길이 됐다는 게, 어, 시험을 딱 봤는데 아, 모르는 걸 다 찍었어요. 근데 그게 다 맞은 느낌이 그거랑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운수가 좋은 날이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